안녕하십니까, 16기 이현구 선수입니다. 그랑프리를 앞두고 이렇게 인터뷰하게 돼서 영광이고, 그래 이제 2015년 마지막 그랑프리를 마무리 잘해서 훌륭한 선수로 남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 그랑프리 2연패 도전하고 있는 이현구 선수 만나서 최근 근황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현구 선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날이 밝았습니다. 네, 훈련 준비 많이 하셨나요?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지난 광명 경주 때 좀 아쉬웠어요. 좀 협공 세력이 너무 수도권에 몰려가지고 좀 힘든 경주였었던 것 같기도 한데 어떠셨어요? 네.
열심히 탄 것 같은데 저는.
아, 그러셨어요?
네, 좀 그래도 힘 있는 거 다 써서 후회 없어요.
네. 아, 후회 없으세요?
안쪽에서 뭐 열려서 나온 거라서 그것만 알면 제가 다시 1등 할 수 있는 그런 거에서, 근데 초도 괜찮게 나온 것 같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예. 아, 그러세요? 이제 2연패 도전하시는데 부담도 되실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홀가분하게 가실 것 같기도 하고 어떤 건가요?
네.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그냥 올해는 도전하는 게 아니라 지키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도전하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지키는 거. 네, 예. 네. 네, 예.
그래서 뭐 부담은 작년보다는 더 돼서 좀 그게 좀 약간 안 좋긴 한데 부담 가진 만큼 더 솔직히 작년보다는 준비를 좀 많이 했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예, 그랑프리 때 뭐 3관왕도 다 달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가져봐요. 다승에, 득점에, 상금왕에 어떠세요? 그 부담까지도 가지고 계신 건가요?
뭐 다승도 뭐 솔직히 욕심 나고요.
네.
그러니까 마인드가 할 수 있을 때 해보자니까 언제 제가 솔직히 지금이 정상기라 생각하니까 언제 또 해보겠습니까?
네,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욕심 많이 내고 있는데 일단 마음을 비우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내가 뭐 첫날부터는 이제 좀 순리대로 이제 풀어 나갈 것 같은데 이제 그거잖아요.
예. 예.
첫날부터 지역 선수들 있으면 좀 확실하게 챙겨 나가는 경우도 가능할까요? 그래야지 이제 중결하고 편하고 그럴 것 같은데.
그렇죠. 만약에 뭐 윗지방이랑 이렇게 타면 아예 좀 약간 준결승이나 결승 생각해서 좀 불필요한 선수들이 있으면 제거하고 가든지 뭐 그런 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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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날부터. 네. 네. 아.
왜냐면 저번 주 결승 받으시피 뭐 윗지방에서 5명이서 서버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네. 예, 그러니까.
그냥 할 수 있는 건 좋지 뭐 했는데 그렇게 힘들게 넘어가도 뭐 안 되니까.
네. <laughs> 하긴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줄서기의 경류는 달리다 보니까 뭐 웬만하면 저희 세력이 많이 올라가는 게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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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그 광명 경주 그 대진표 보면 충분히 그 금요 경주, 토요일 경주 때 지역 선수들도 어느 정도 안배를 해서 떨궈야지만은 결승전에 편할 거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었는데 오히려 좀 순리대로 많이 좀 갔었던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첫날 같은 경우도 제가 우리 지역을 달았는데 이게 선행하고 저근치 가다 보니까 이제 그 선수가 뒤에 뭐 출조를 못하고 흘러가지고 병줄 타서 이렇게 된 거고, 그건 제가 안고 가는 숙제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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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출전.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이 사람들을 챙겨가지고 가야 되는, 그거는 제가 뭐 올해랑 내년에도 준비해야 될 숙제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예. 네. 네. 어차피 뭐 수도권과 뭐 충청권 정도밖에 없는 것 같은데 충청권도 좀 약간 좀 부상 선수가 있어서 좀 떨어진 것 같고 그나마 견제 세력이 좀 수도권인 것 같긴 한데 어떠세요?
그건 진짜 모르는 거죠. 항상 그랑프리 때마다 이게 실력대로 다 들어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운이 어떻게 그날 따라 자리 싸움이랑 잘 돼야 되는지 모르니까 일단 최대한 뭐 윗지방도 잘 탄 선수 한 명 있고, 뭐 운영 잘하는 사람 여럿 있고, 그렇다고 우리 또 여기도 운영 잘하는 사람이 있고 하니까 편성에 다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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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네. 네.
솔직히 편성에 만약에 솔직히 막말로 준결승에서 저 혼자 들어가고 윗지방 들어갔으면 저도 잠당 못하는 거예요.
편성에 따라. 네. 그렇죠.
1, 2등 올라가는 거니까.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냥 편성에 해갖고 어떻게 돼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막 저도 이렇게 인터뷰하는 게 조심스러운 게, 저도 어떻게 결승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 거라 편성에 따라 다르니까 마지막에 이제 뭐 결승 올라가게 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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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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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욕심 나지만 뭐 그 전까지는 일단 말을 좀 아끼고 싶어요.
네. <laughs> 그래서 준결 어떻게 보세요?
예?
준결승. 준결승은 제가 봤을 때는 라인 중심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봐요.
아, 그래 참 이게 대상 같은 경우는 뭐 욕심 안 내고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막 하는데, 그랑프리 같은 경우는 2등이 한 명 떨어지는 거니까 참 애매하네요.
준결이 어렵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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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네.
뭐라 딱히 말을 못하겠어요. 진짜 말을 못하겠어요.
<laughs> 네. 그렇게 되면은 그래도 준결부터 아마 연대 중심으로 가겠죠. 이현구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왜냐면
고객들도 아마 그렇게 응원할 것 같아요. 뭐 수도권 있고 뭐 이현구 선수 있으면.
만약에 제가 준결승 올라갔다 싶고, 만약에 우리 연대가 있고 윗지방 연대가 있다고 만약에 친다면 윗지방 몇 명 죽이고 가야죠.
네. 아, 그렇죠.
솔직하게 제거해야죠.
네.
만약에 결승 갔을 적에 그 사람들이 저한테 득보다는 실이니까 굳이 제가 뭐 챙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예, 예.
그쪽도 마찬가지 생각할 거야 아마.
네, 예, 예.
어떻게든지 기자님이 말씀하신 대로 수도권이랑 우리 싸움이라 치면 최대한 죽이고, 그건 이제 또 충청권 또 이제 윗지방이랑 요즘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거 많이 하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뭐 솔직히 저희는 진짜 불공평해. 우리는 우리밖에 없는데 맨날 우리는 많다고 이렇게 하는데 솔직히
예. 저번에 창원에 당하셨잖아요. 네.
많이 당했어요.
네.
맨날 그래놓고는 맨날 저한테 뭐라 하고. 아, 저는 저번 주에도 결승에서도 그렇게 힘들게 타는데 태만 나왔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뭘 할 게 없어요, 저는 진짜.
그러니까요. 예. 그게 어떻게 그렇게 짜놓고 잘 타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조금 부담도 많이 되고 선수 우리 뭐 선수에게 짊어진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그렇게, 아니, 뭐 그렇게 타는데도 태만이 나오니까 좀 솔직히. 난 저 나름대로 진짜 타고 나서 만족했거든요.
네, 아, 네.
2등은 했지만 멋있게 탔다 생각해요. 왜냐면 위로 해갖고 초도 잘 나왔고 만족하는데 항상 1등을 바라니까.
네. 그쵸, 예. 네. <laughs> 네.
근데 1등을 바라면 이거는 진짜 제가 말할 수 있는 1등을 계속 바라면 게임은 계속 재미없게 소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저는.
예, 그쵸, 네.
예, 저도 근데 만약에 1등 안 바라고 진짜 멋있는 경기 한번 해라 하면 남들처럼 한 바퀴 반 이렇게 선행 갈 수도 있고요.
네. 네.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네.
근데 지금 제 입장이 그런 입장이 아니니까 그런 게 있죠.
그쵸. 네, 예.
예.
그만큼 뭐 팬들도 기대하고 또 공단에서도 또 그렇게 기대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맞아. 그 준결승에도 그런 편성되면 어떡해요?
아, 그럼 뭐 그때 가서 생각할게요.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세요?
지금 생각하기 좀 싫네요, 그거는.
네.
예, 그냥 그때 가서 좀 생각해보고 만약에 준결승 때도 윗지방 이렇게 올라가고 저만 있으면 머리가 아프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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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그랑프리 멋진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운영본부에서도 그런 그림은 안 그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거든요. 그냥 순리대로 생겨갈 사람들 다 가는 게 그랑프리가 진짜 멋있는 경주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저 지금 제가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점수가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제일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설마 그렇게 태우고 있어요.
네. 네.
점수 제일 높은데 그래도 순리대로 안 태우겠어요.
그쵸. 네. <laughs> 아, 그래. 그랑프리 때 어떻게 보면 지역 선수가 5명 내지 최소 4명 정도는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분위기거든요.
네.
현재?
그건 아무도 모르죠.
아, 그래요.
네, 내가 봤을 때 <clears throat> 올라가면 진짜 저는 좋은 건데 그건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네. 네. 네.
만약에 심지어 저도 못 올라갈 수 있는 게 그랑프리는 이때까지 그랑프리 뭐 작년에 황승호 올라오듯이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네. 그쵸. 네. 예. 네. <laughs> 하긴 그렇죠. 네.
예, 그래서 편성이 어떻게 그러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막말로 준결승 때 저 빼고 용봉이 신철형 병원 이렇게 태워버리면
네. 네. 그쵸.
그렇죠. 그건 아무도 모르. 왜냐면 레이스가 4개밖에 없기 때문에.
네. 그쵸. 네.
그래서 그건 모르는 것 같아요.
아, 만약에 그렇게 되면 어떠세요? 팀 간, 예, 예.
우리 연대가 4명 올라가면
4명 올라가고, 뭐, 같은 팀이긴 하지만 또 다른 팀 선수들 있잖아요. 그쪽 2명, 이쪽 2명 되면 어떠실 것 같아요? 또 박빙으로는 정면 대결로 가는 건가요? 아니면 좀 타다가 직선 대결로 가는 건가요? 어떤 게 맞는 건가요?
같이 일단은 줄 서기는 같이 줄 서겠죠.
네.
네.
줄 서고 나서 이제 총성 울리면 이제 각자 알아서 가는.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러세요?
아니 뭐 줄 서고 뭐 그거야 뭐 뭐라 말을 못하죠.
<laughs> 그렇죠.
누가 앞에 서고 뭐 누가 뒤에 서고 뭐 말 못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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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들은 많이 응원할 것 같아요.
제가 뭐 딱히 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세요?
뭐 좋아하는 뭐 맨날 욕만 하는 뭐 맨날 욕만 하는 팬 뭐 잘 타도 욕해 못해도 욕해요.
<laughs> 2연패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부담인가요? 네.
말했듯이 그냥 부담스럽긴 한데 도전은 해보고 싶어요.
네. 예.
솔직히 작년에는 진짜 어떻게 얻어 걸린 거고요.
네. 네.
내가 봤을 때 얻어 걸렸어 진짜로.
네.
얻어 걸린 거고 올해는 진짜 실력으로 한번 증명해보고 싶어요.
네. 네. 그만큼 또 실력도 되시고 팬들도 응원 많이 할 것 같아요.
에이, 부족해 아직까지 모르죠 뭐.
<laughs> 아, 그러세요? 예.
지켜야죠.
예. 2연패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